어, 이분은 원래 이제 성능팀, 어, 여기 빼고는 이제 성능팀으로 구성을 해놓으신 상황인데 단일팀으로 이제 변경을 좀 해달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능팀을 원래 쓰다가 이제 게임이 바뀌어가지고 지겨워가지고 아마 단일팀으로 이제 바꾸시는 것 같거든요. 자, 이분이 맡겨주신 거는 팔백억 플러스에 말리시아 칠진 들고 맨유 단일 스쿼드를 맡겨주셨습니다. 네, 맨유 단일 스쿼드를 맡겨주셨고요. 성능은 필요 없으니 감성만 충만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감성으로 해달라. 대가리는 안 들어갔으면 합니다. 돈이 부담되시면 안 끼셔도 됩니다. 아, 백이십오 래시포드를 웬만하면 껴달라고 하세요. 얼토츠 래시포드를 웬만하면 넣어달라고 하시고, 돈이 만약에 너무 어려우면은 안 넣어달라고 하시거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호루박을 가야 되나? 잠깐만, 이분, 아, 순결 아니야. 어, 순결 아니야. 이 사람 좀 플레이보이네요. 예, 플레이보이네요. 팔백억을 들고 계시는 상황이고, 호루박 성능은 필요 없대잖아. 성능은 필요 없으면 일단은 이거 어때? <laughs>
맥과이어.
뭘 매과이어야. 일단은, 아, 그리고 래시포드를 꼭 넣어달라고 하시거든요. 호루박을 못하네. 호루박을 못한다. 어, 래시포드를 이거를 꼭 넣어달라고 하셨어. 이걸로 넣으면 될 것 같고, 어? 영진보다 싼 일진? 이건 그냥 바로 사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개주님이 픽하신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일단 살게요. 예, 이거는 개주님이 픽하신 거니까 그냥 넣고요. 산초, 그거는 감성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 아, 지성이 형을 중미로 쓰자. 간지는 이거긴 한데, 어, 일단은 지성이 형은 뭐 많으니까 일단 좀 기다려보고. 감성이면은 퍼디난드지. 감성이면 퍼디치. 아, 근데 카드 디자인이 존나 성나가긴 해. 아, 근데 이 레인보우 자베트 진짜 개극혐이다.
비디치.
엄,
아, 이걸 물어봐야겠다. 현역 위주인지 아니면은 옛날 위주인지 물어볼게요. 베컴, 베컴은 인정이야. 베컴 이거? 아니면 뭐 이거 해도 되겠죠? 돈이 안 되면. 어차피 뭐 성능은 저리 가라니까. 일단은 현역 좀 볼게요. 현역. 현역이 지금 현재 리산마, 그 다음에 바란. 돈 생각해서 이걸로 가야겠죠. 피어리스? 아니면 뭐 이거 가도 되고. 마운트. 달로, 루크쇼, 완비사카. 루크쇼 말고는 카드가 없는데? 우와, 이게 사십억이에요? 진짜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진짜. 에릭센도 현역이고. 맞네, 암라바도 왔구나. 카세미로가 일단은 있죠. 네, 카세미로도 있고. 레길론도 토트넘 유니폼밖에 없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런 느낌이겠네. 만약 현역이면은. 야, 이것도 이쁘긴 하다. 현역을 하면 오우, 야, 유니폼 느낌이 근데 확실히 잘 살긴 한다. 현역이 유니폼 느낌은 잘 살긴 하네. 아, 오나나 말고 대하자. 이거 키퍼는 그래도 대하자. 제이든 산초? 산초 카드가 있어? 산초 하려면은 저 레코드 브레이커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씨, 이게, 이게 사람 새끼야. 뭐야 이거. 사람이 아닌데요 이거는?
엄,
아니면 날두도 그냥 쓰지 말자. 그냥 진짜 완전 현역. 그냥 지금 당장에 뛰고 있는 현역. 래시포드, 에릭센, 마운트, 부페, 카세미루, 아 여기다가 리삼마 바란, 그 다음에 말라시아. 완비사카가 없구나. 씨디엠도 한 명 없네요. 예, 씨디엠도 한 명이 없네. 아, 암라밧! 어, 여기다가 암라밧 받고 라이트백이 없어. 하, 리삼마 바란을 여기다 박아도 답이 안 난다. 어. 아! 레길론! 레길론이 그게 있지. 그 뭐야, 손흥민 짱짱맨 시즌 있잖아. 어, 손짱 시즌. 이거 손흥민 짱짱 시즌 있잖아. 와씨, 가격 봐라. <laughs> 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말라시아도 빼버리고 레길론 루크쇼로 가자. 아, 암라밧 넣어야죠. 암라밧이 카드가 근데 이걸로 써야겠죠? 그나마 좀 덜 튀겠다. 아, 얘보단 덜 튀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얘보다는 그래도 좀 덜 튀네요. 모로코 유니폼이 빨간 맛이라 가지고 그렇게 튀지는 않네요. 부페랑 카세미루, 루크쇼는 왼쪽에 들어갈 거니까 얘네는 좀 디자인이 통일되게 이걸로 안 하고 이걸로 할게요. 영진일진으로 사가지고 진화하는 게 낫겠어. 그냥 이왕 네 말씀을 해주세요. 예. 일단 이거 하나 사고. 아, 리쌈마 비싸다. 레길론 있으니까 그냥 바로 사고, 이거 뭐 가격 차이가 일억밖에 안 나니까 그냥 이걸로 살게요. 이것도 그냥 살만한데 충분히 살만하거든요. 예, 이걸로 살게요. 이 정도로 사자. 현역이 확실히 훨씬 더 약간 느낌이 있다. 이 유니폼 때문에 확실히 현역이 좀 더 느낌이 센 것 같아요. 어, 난 나쁘지 않은데? 난 개인적으로 만족. 잘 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삼 이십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현역 지금 당장에 맨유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들로만 구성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나 진짜 웃긴 게 있는데, 야, 같은 팀 현역 단일인데 어떻게 연결된 게 얘네 둘밖에 이렇게밖에 없어요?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좀 어이가 없는 게, 아 그 얘네야 그럴 수 있다 쳐요. 얘네야 그럴 수 있는데, 아니 얘네들 다 지금 현재 맨유에서 뛰고 있는 애들인데 찐초가 안 뜨는 건 좀 성나가긴 하네요. 아무튼 원톱에다가 래시포드 넣어놨고요. 얼터치 래시포드를 개주님께서 희망하셨습니다. 자, 래시포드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씨에이엠이 세 명이나 들어가는 narrow 포메이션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부페, 이번에 이적한 메이슨 마운트, 그리고 에릭센, 씨디엠에다가는 카세미로와 이번에 피오렌티나에서 맨유로 이적한 암라밧, 그 다음에 센터백에다가는 리삼마와 바란으로 배치를 했고요. 리삼마도 이번에 새로 나오면서 드디어 바란 짝으로 현역에 쓸만한 선수가 나왔습니다. 뭐 린델로프나 메가이어밖에 없었는데 드디어 리삼마가 나왔고, 마지막으로 풀백에다가는 루크쇼와 맨유로 임대온 레길론. 예, 여러분에게는 안 보이겠지만 그냥 안 보셔도 됩니다. 레길론을 넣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퍼에다가는 이번에 이적해서 온 오나나로 넣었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한번 돌려볼까? 매니저보다 한번 돌려는 보자. 아, 아마추어 삼이다. 야, 이건 이기겠지. 이거는 양심상 지면 안 돼. 이거 지잖아? 네, 게임 삭제해야 돼.
과연 그럴까?
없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 에바야. 일 티어 카드 들고 오셨네. 아, 근데 지금 맨유 주장 누구야? 이야!
와우.
아니 논스톱으로 찼는데 들어가네? 여기서 지금 아크서클 주변에서 논스톱으로 찼는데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네. 뭐라 해야 돼? 퀄리티가 조금은 떨어지는 느낌? 그래도 그 두 분이 해설이랑 캐스터를 하셨었고 지금도 입중계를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인데 절대 역량이 부족하다고는 생각 절대 안 하거든요. 아, 제 수비수들의 역량은 정말 부족하네요. 예. 메가이어 안 넣었는데? 내가 보면 메가이어를 넣지를 않았는데 와, 어메이징하네요. <laughs> 아, 근데 너무 큰 실수했다. 이번 거는 만약에 다시, 우와, 개까비. 와, 이 마운트가 영향력이 굉장히 좋은데? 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토트넘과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역시 일 티어 카드가 두 개나 들어갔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대였어요. 예. 자, 이분이랑은 이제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나는 이쁜 것 같아. 역시 현역이 이쁘다. 유니폼이 딱딱딱딱딱딱 눈에 들어오니까 확실히 현역 넣는 게 이쁘긴 해.